사도행전 이십 장 십칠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바울이 빌레도에서 사람을 에베소로 보내어 교회 장로들을 청하니 오매 그들에게 말하되 아시아에 들어온 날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 가운데서 어떻게 행하였는지 여러분도 아는 바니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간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나 각 집에서나 꺼리낌 없이 여러분에게 전하여 가르치고 유대인과 헬라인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라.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지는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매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보라, 내가 여러분 중에 왕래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였으나 이제는 여러분이 다 내 얼굴을 다시 보지 못할 줄을 아노라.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에게 증언하시니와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내가 깨끗하니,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내가 꺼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다 여러분에게 전함이었음이라. 아멘. 할렐루야. 이번 주는 삼 일 동안 부흥성회를 통해서 수유동교회 가운데 큰 은혜와 치유와 회복이 부어주는 복된 한 주였습니다. 오늘 새벽에도 하나님의 크신 말씀의 은혜와 또 오늘 저녁 금요 기도회의 간절한 기도를 통해서 온 성도가 성령으로 하나 되는 축복이 우리 가운데 부어질 줄 믿습니다. 우리 옆에 분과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생명다의 주님을 사랑합시다. 생명다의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시다. 아멘. 지금은 수유동 교회를 위해서 생명다에 기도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이 시간은 생명조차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사도 바울의 삼십 년 동안의 선교 여정의 결론입니다. 사도 바울은 에이디 삼십사 년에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안디옥 교회를 통해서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 여행을 끝으로 로마로 압송되어 에이디 육십사 년에 로마의 폭군 네로 황제 때에 순교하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회심한 후에 자신의 생명을 조금도 귀하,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고 예수님의 복음을 위하여 생명 다해 복음을 전했습니다. 과거의 바울의 이름은 사울이었습니다. 큰 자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열심이 매우 컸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없는 열심은 오히려 하나님의 뜻을 역행하는 것입니다. 그의 종교적인 열심과 또 종교적인 의는 누구보다도 더 컸습니다. 그 큰 열심이 초대교회의 성도를 핍박하며 주님을 핍박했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을 죽이는 것이 그의 훈장이었습니다. 사울은 베냐민 지파의 출신 유대인이며 유대인의 대가인 가말리엘의 체계적인 교육을, 율법 교육을 받고 모든 학문에 능통한 자였습니다. 그는 유대인의 전통적인 율법과 헬라적인 교육의 영향을 받았고 거대한 로마 제국의 시민권자였습니다. 그러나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바로 주님 앞에 꼬꾸라집니다. 큰 자 사울이 결국 작은 자 바울이 된 것입니다. 자신의 죄를 회개하며 눈에 비닐 같은 것이 벗겨지는 체험을 합니다. 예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은 그의 일생을 온전한 복음 전도자의 삶으로 하나님께 드려지는 계기가 됩니다. 바울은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 여행을 통해서 이만 킬로미터라는 큰 긴 거리를 길을 다녔습니다. 지금도 이만 킬로미터는 그 여행하는 것은 매우 쉽지 않습니다. 예상치 못한 사고나 위험과 또 이 건강 때문에 오랜 여행을 하는 것은 지금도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그리고 그러나 이 당시 또한 또 교통편이 매우 안 좋았고 또 이 당시에는 길이 없었기 때문에 여행 자체가 매우 위험하고 또 도적과 해적들을 만나서 죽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로마 제국이 전 세계를 지배하기 위해서 이 만들어 오는 그 군대의 길로 다니며 생명을 다해 예수님의 십자가의 복음과 부활의 사건을 증거하며 교회를 섬겼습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은 바울의 삼 차 전도여행을 마무리하는 단계에 있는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에베소서에서 이 년 삼 개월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마게도냐로 건너가 아가야에서 삼 개월간 머문 후에 예루살렘으로 갔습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의 전체 내용은 바울의 마게도냐의 순회 여행과 고린도에서 마게도냐를 거쳐 드로아에 이른 후에 초대교회 성도와 함께 밤샘 강론을 하면서 설교할 때에 유두고라는 청년이 창에 걸터 앉아서 졸다가 삼 층 높이에서 떨어져서 죽은 이 청년을 다시 살리는 그 기적 같은 역사로 또 성도들을 크게 위로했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가는 곳곳마다 복음이, 복음이 증거되는 곳곳마다 이적과 기적들이 일어나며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할 때에 교회의 리더들과 성도들이 든든히 서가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 역사가 일어난 것이 과연 어떤 힘, 힘이고 무엇일까요? 그것은 오늘 말씀 제목처럼 생명조차도 조금도 귀하게 여기지 않는 이 믿음의 열정이 그의 생애를 통해서 예수 십자가의 복음과 예수님의 그 부활을 온 세상에 전파하는 복음의 초석이 된 것인 줄 믿습니다. 오늘 사도행전 이십 장 십칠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은 마지막 삼 차 전도 여행을 마무리하며 빌레, 빌레도에서 에베소 교회 장로들을 초청합니다. 그리고 장로들이 도착하자마자 마지막 고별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성령의 계시로 자신이 투옥되고 또 고난과 그 핍박을 예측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 않고 교회의 리더인 장로들을 초청해서 자신이 받은 복음의 열정과 사명을 다시 한번 정리하며 설교합니다. 또한 앞으로 에베소 교회를 위하여 헌신하고 온전히 섬길 수 있도록 장로님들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다는 것은 화려한 성공과 사역의 업적을 이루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의 뜻에 순종하고 살아가는 성도의 삶은 때로는 모진 핍박과 고난이 예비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 고난과 어려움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이 전해지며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우리 가운데 이루어진 줄 믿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의 고별 설교는 에베소서 교회에 시작될 때부터 지금까지의 교회를 위한 섬김을 고백하며 빌레도에 모인 장로들에게 에베소 교회를 부탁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성도가 배워야 할 중요한 신앙이 그 모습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십칠 절부터 이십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바울이 빌레도에서 사람을 에베소로 보내어 교회 장로들을 청하니 오매 그들에게 말하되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 가운데 어떻게 행하였는지도 여러분도 아는 바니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의 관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 각 집에서나 꺼리낌이 없이 여러분에게 전하고 가르치고. 아멘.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의 시작부터 지금까지 주님의 교회를 위하여 십구 절에 뭐라 그럽니까? 모든 겸손과 눈물로 에베소 교회를 세우며 유대인들의 방해와 악한 사단의 역사 가운데 또 많은 핍박과 고난을 참고 주님의 교회를 섬겼다고 고백합니다. 사도 바울은 자랑할 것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출생, 학벌, 또 열정, 그 어느 한 것에도 뒤지지 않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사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바울이 되어 이제껏 자랑했던 모든 것을 배선물로 여기고 하나님의 나라의 꿈을 꾸고 교회를 섬긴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사도 바울의 신앙을 배워야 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오래된 전통과 외적인 조건으로는 교회를 섬길 수 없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무엇으로 섬겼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십구 절에 모든 눈물과 또 모든 겸손, 교회가 당한 시험거리를 믿음으로 참고 오직 성령 안에서 깨어 기도함으로 참고 주를 섬겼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좋은 환경 속에서 모든 사람들을 에게 인정받는 그런 상황 속에서 예수님의 복음을 전한 것이 아닙니다. 시대적으로는 유대인들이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는 상황과 또 로마 황제의 그 잔인한 박해와 이단들의 공격 속에서 교회를 지키기 위하여 모든 눈물과 겸손과 인내를 통하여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겼습니다. 겸손의 원문의 뜻은 권력자에게 굽신굽신 거리는 비굴한 마음의 상태가 아닙니다. 세상의 겸손은 겉으로는 웃고 겸손한 것 같지만 그들의 힘을 가지면 곧 다른 사람을 짓밟는 위장된 겸손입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의 지금 말하는 이 겸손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얼마나 보잘것없는 존재라는 사실을 깨닫고 겸허한 마음으로 낮아져 다른 사람들을 섬기는 그 겸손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또한 눈물은 원문을 보면 많은 눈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일평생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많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는 높은 지적인 능력과 또 깊은 감성의 소유자임을 우리는 간접적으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메마른 심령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눈물이 많아집니다. 사도 바울은 초대교회의 모든 성도 한 영혼 한 영혼을 기억하며 그들의 구원을 위하여 기도하며 많은 눈물을 흘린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사실은 이방인 선교를 위하여 선교한 바울이지만 그의 마음 중심에는 자기 동족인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예수님의 복음을 저버리고 스스로 멸망의 길을 걸어가는 모습을 보며 매우 안타까우며 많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동족에 대한 간절한 마음이 로마서 구 장 일 절부터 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아멘. 교회를 섬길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긍휼한 마음으로 오직 겸손과 눈물로 섬기는 것인 줄 믿습니다. 교회 안에 불평하고 원망하는 성도를 바라보면 비난하기에 앞서 그들에 대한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그들을 위하여 진심으로 기도하며 예수님의 사랑으로 더욱더 섬겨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도 사, 사도 바울의 신앙을 본받아 어떠한 시험 속에서도 믿음으로 인내하며 성령 안에서 성도들과 함께 하나 되어 교회를 겸손히 섬기며 눈물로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지금 시대에도 기독교 초기의 성도들에게 이 고난은 비교할 수 없지만 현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도 거대한 이 세속적인 가치와 교회를 향한 외부적인 영적인 공격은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함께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라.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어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지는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 성에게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아멘.
이십일 절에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증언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십일 절에 유대인과 이 헬라인의 이 두 종류의 사람들은 많은 영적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유대인은 오랜 전통적인 신앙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에게 적용하면 우리의 신앙 속에서도 예수님과 동행하지 않고 또 성령의 임재를 매일매일 우리가 경험하지 못하면 우리도 전통적인 관습과 이 습관적인 굳어진 신앙에 매어서 우리도 그들과 같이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헬라인들은 누구입니까? 헬라인들이라는 의미는 헬레니즘의 문화에 영향을 받은 사람이라는 의미입니다. 헬레니즘의 시작의 근원은 가인과 아벨의 사건으로부터 시작됩니다. 가인은 아벨을 죽이고 하나님 없는 에녹성의 도시를 건설하고 인간의 잔인한 문화와 성적으로 타락한 문화를 만들고 이 타락한 가치와 문화와 우상을 섬기는 그 문화로 도시를 만듭니다. 또 그 자손들이 훗날 시날 평지에서 바벨탑을 만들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문화와 또 바벨탑 꼭대기에 바알과 아세라 신을 신전을 지으며 우상을 섬기며 하나님을 대적했습니다. 또한 바벨탑을 세운 이 니브롯이라는 용사가 자신과 그의 가족을 신격화하면서 그 뿌리가 고대 그리스의 신화의 모태가 되는 것입니다. 즉 헬라적인 문화는 그 뿌리가 하나님을 대적하는 가치로 시작되는 것입니다. 바벨탑의 문화와 그 가치가 훗날 바벨론과 고대 그리스도, 그리, 고대 그리스 헬레니즘을 만들었고 로마 시대에 영향을 주고 현재는 서양 문물의 가치인 포스트 모더니즘의 이 가치로 발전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라는 의미는 이 시대 자체가 하나님을 대적하는 가치에서 극심한 저항과 공격을 받는다는 것이며 사도 바울이 생명을 걸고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안 되는 시대에서 목숨을 걸고 복음을 전하고 있는 이 영적인 의미가 내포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당시의 헬라적 가치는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현대의 포스트 모더니즘의 이 세계관으로 또 이 가운데 이 가치로 지금도 이 복음에 저항하고 있는 것입니다. 포스트 모더니즘은 절대적인 가치를 인정하지 않고 세상의 모든 종교와 모든 것에 그 가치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대를 살아가는 성도 안에도 유대적인 신앙과 헬라적인 가치로 우리가 알게 모르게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삶의 신앙들이 잠식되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하게 깨닫고 깨어 있어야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매일매일 주 앞에 나와 회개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보혈로 씻겨지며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야 됩니다. 사도 바울의 삶도 주님의 복음을 위하여 수많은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예수님께 받은 사명을 온전히 이루기 위하여 환난과 결박을 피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며 믿음으로 담대히 나아갔습니다. 우리도 바울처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사명을 소중히 여기며 수유동교회를 위하여 모든 겸손과 눈물로 섬기는 복된 수유동교회 모든 성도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다 함께 이십사 절을 말씀을 읽고 마치겠습니다. 다 함께 이십사 절 시작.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사도행전 이십 장을 통하여 우리도 사도 바울처럼 주님의 교회를 온전히 섬기게 하여 주시고 모든 겸손과 눈물로 교회를 섬기며 어떠한 시험 속에서도 생명 다해 교회를 지키며 섬기는 복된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생명력이 넘치는 예수님의 복음으로 세상을 이기며 거룩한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치료 중에 계신 성도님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병상을 덮어주시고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여 주셔서 하루속히 일상의, 일상의 예배의 자리로 돌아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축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유동교회 많은 상한 마음과 무너진 마음을 주님께서 만져주시고 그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셔서 하늘의 기쁨과 평강으로 천국을 소유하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일천 번째 예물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육백육십일 번째와 육백육십이 번째, 이백육십육 번째의 예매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축복을 더하여 주시고 이 일천 번째 예물의 그 기도 제목 위에 하나님의 응답을 아버지 들려주시며 또 이 예물과 또 많은 삶으로 하나님 그 축복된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번 주에 설교하실 목사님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온 교회가 말씀으로 은혜 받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종을 통하여 우리 수유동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성령으로 하나 되는 복된 주일 예배가 되게 하여 주셔서 마지막 공동의회까지 온 성도가 하나 되어 청빙 절차가 순조롭게 진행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